척추 기립근과 어깨 라인 만들기 스트레칭. 등과 어깨 근육, 힙은 의자 뒤쪽으로 바짝 붙여 앉아 고정시켜주세요. 양손 깍지를 끼워 양팔을 위로 쭉 뻗어 올리면서 척추뼈를 연장시켜준다는 느낌으로 10초에서 20초간 이 동작을 유지해주세요. 숨을 내쉬면서 근육을 이완시켜주세요. 등과 가슴 스트레칭. 삐져나온 등살을 빼는데 효과적인 동작입니다. 힙을 의자 뒤쪽으로 밀착시킨 후 바로 앉아주세요. 양손 깍지를 끼워 머리에 가볍게 올려주신 후 가슴을 앞으로 쭉 내밀면서 고개를 들어주세요. 10초에서 15초간 이 동작을 유지해주세요. 숨을 내쉬면서 모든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. 목 스트레칭. 가늘고 탄력 있는 사슴목을 만들어줍니다. 힙을 의자 뒤쪽으로 밀착시킨 후 바로 앉아주세요. 양손 깍지를 끼워 머리 위에 얹으신 후 고개를 가볍게 숙이시면서 깍지를 끼우신 손으로 지그시 그리고 점점 강하게 눌러주면서 10초에서 15초간 이 동작을 유지해주세요. 목 근육과 쇄골 라인을 잡아주는 스트레칭. 목 부분의 피로감을 풀어주는데 효과가 있는 동작입니다. 힙을 의자 뒤쪽으로 밀착시킨 후 바로 앉아주세요. 손에 깍지를 끼워주신 후 양쪽 엄지손가락을 턱 밑에 받쳐줍니다. 손가락으로 턱을 지그시 그리고 강하게 밀면서 고개를 젖혀주세요. 호흡을 내쉬면서 이완합니다. 삼두 라인을 만들어주는 스트레칭. 팔과 어깨에 뭉친 근육들을 풀어주는데 효과적입니다. 힙을 의자 뒤쪽으로 밀착시킨 후 바로 앉아주세요. 한쪽 팔을 위로 들어 올려서 편하게 구부리신 후 반대손을 이용하여 삼두 근육이 자극이 올 때까지 지그시 그리고 강하게 당겨주세요. 10초에서 15초간 다른 쪽 팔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.
종아리 라인을 잡아주는 스트레칭. 지쳐있는 다리 근육을 풀어주는데 효과적입니다. 힙을 의자 뒤쪽으로 밀착시킨 후 바로 앉아주세요. 다리를 뻗어주신 후 발끝을 쭉 펴주세요. 이쁜 종아리 라인을 만들어줄 뿐 아니라 장시간 의자에 앉아 있어서 생기는 부종에도 도움이 됩니다. 호흡을 내쉬면서 이완합니다.